그리고 이제 마지막 타임.
난 안 보여. 나 안 보여.
업그레이드 타이탄 티비.
엄마, 나 안 보여.
한국어 메뉴판도 없는 곳이라 사실 영어를 읽을 줄 알지만 이런 곳에 오랜만에 와서 엄청 떨렸다는.
짠! 칠천오백 원.
그거 나 판.
나는 칼로 이쪽을 이렇게 조금 뾰족하게 할 거야.
엄마, 나도 할 거야. 나도 할 건데, 엄마.
할 거야?
응. 근데 난 큰 게 없어.
칼, 칼로 자르는 것처럼.
근데 나는 없어. 큰 게. 난 큰 게 필요한데 없어, 나는.
조금씩 자르면서 봐. 난 그 대신 엄청 오래 걸려.
이것 봐봐.
그거 안 해?
저기다 설명해줘서.
몸에 있는 디테일.
이거.
이것 봐봐요. 티비맨을 만들 거예요.
그거 안 해?
몸에 있는 디테일까지.
아, 이거 다시 까만 해놓은 거고, 이거 다시 까만. 이거 다시 까만 해놓은 거지, 아마.
네, 넥타이.
다시.
이거는 티비맨이에요. 근데 얼굴이 작고 기울어.
오고 있는
어때요? 몇 점? 백 점 만점 중에 몇 점? 성인이 지금 호랑이 만들고 있어요.
이게 뭔가요?
점심.
자주 하십니까, 승규 씨는? 그 공간을 자주 채우십니까?
저는 지금 거의 입춘 때 스킨십을 하고 안 하는 것 같아요.
아, 계절감.
여름에는 웬만하면 떨어져 있고 방을 따로 쓰고.
계절을 타시는구나.
네, 이제 조금 찬바람 십일월 정도. 왜? 왜 사랑해?
아, 그런 걸 남자들이 싫어하는데.
그렇죠. 근데 자꾸 물어봐.
뭘 자꾸 물어봐.
거기 그냥 사랑한다고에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음.
사랑해.
보여주지 않아요. 그게 너무 좋은가 봐요. 그래서 스킨십을 매일매일 해요.
아, 너무 보여주기 식이신가
보여주고 싶죠. 근데 그렇게 보여주고 식으로 하다 보니까
까꿍.
도현이 지금 뭐 먹고 있어?
엄마, 얘가 이쁘다 귀여워.
응.
맞네.
먹어볼까?
마카롱 또.
응, 마카롱 또 있어.
난 이거 나와서 먹어봐. 아, 이거. 엄마. 자, 이거 검은 튀긴데?
아.
안 내기요. 오늘 먹어봤습니다.
네.
어, 맛살, 맛살, 맛.
계란부터 먹어본다.
네.
아까 저기요, 이거는 이거 아까 똥구잖아요.
네.
근데 이거 계란 맞잖아요. 삐약이 태어나서 갑자기 이거 맞잖아.
네.
이거 봤잖아요. 이거 영화관에서.
구데타마 얘기하는 거죠?
네.
네. 먹어보세요.
아, 음.
자, 이건 뭔가요?
이거는?
네.
이거는 뭐야?
이건 새우튀김이에요.
다시 말해봐.
이건 뭐지요?
태탕우.
네, 뭐라고요?
태탕우요.
새우탕후루요?
아니요.
새우튀김.
한 당 더 찍어줘.
여기, 여기 찍어 먹으세요. 응.
티티티티.
치킨도 있네?
아까.
어.
엄마. 좀 사면 이거 입에 이거 다.
엄마, 성민이 연어 샀다고.
아, 귀여웠다.
밥도 먹을 거야. 너 연어만 먹으면 안 돼.
음, 맛있어.
어때?
맛있어. 아, 엄마 영화가, 엄마 영화가 이렇게 해서 이거 쓴대.
응? 응. 자, 다시 먹어보세요. 여러분, 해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 뽑아볼 거예요.
이를 뽑아볼 거예요? 반년을 기다린 것 같은데, 엄마는? 성윤이 반년 동안 흔들린다고?
음, 어떻게 나와?
이거 갖고 따라와.
또 항상 똑같은데 저장. 아마 저기다. 통 그대로.
음.
준비해서 저기 있는 거 다 갖고 와.
응? 안 걸린다, 야.
이가 너무 작아서 안 걸리지.
음.
이 치과에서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불법 시술인데 이거는. 자, 하나, 둘, 셋 하면 빼는 거예요.
네.
자, 잘 지키고 있죠?
네?
하나, 하나, 둘, 너 만지지 마, 만지지 마. 이, 아 벌리고, 아 벌리고, 아 벌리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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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요렇게 들고 있어.
알았지? 하나, 둘, 셋 하면 당기는 거야. 자, 손, 손, 손 치우고, 손 치우고, 좀.
아우, 정우 만지지 말고 도현이 절로 가고.
자, 하나, 둘! <laughs> 없어졌다. 이거 없어졌어. 일로 와봐.
내가 먹을게, 아빠. 아빠 눈 감아. 눈 감아.
음. 음.
가자.
아, 싫어. 음, 안 할래. 응, 싫어.
가자. 어짜. 하지 마. 아이, 참. 에이.
도현이가 먹어봐.
아빠 침 나오게?
아우, 좋아.
내가 요즘 예전에
우와, 맛있겠다.
금이다.
엄마 친구들이랑 같이 왔어. 엄마, 난 곰 케이크, 곰.
우와.
너 곰 케이크, 곰.
저거 다 먹을 수 있어? 다 먹을 수 있어?
여기 금이 있어.
어디?
여기 이 케이크.
아, 아, 아.
지금 사과 철이 아니어가지고, 사과가, 아니, 딸기 철이 아니어서 스트로베리 초콜릿 생크림 저 케이크가 딸기가 조그만해.
엄마. 엄마? 나 곰 케이크. 엄마, 딸기 케이크 먹고 싶어.
자, 뭐 먹을 거야?
곰 케이크, 곰.
딸기 케이크.
이렇게 있는 거야, 한 케이크야. 응, 있는 거 다섯 개.
다섯 개?
응.
헉, 근데 이거 너무 위에 반짝반짝 보석이 너무 이쁘다, 그치?
또 내가 엄마.
설탕 덩어리 아니야?
<laughs> 가보자.
엄마, 엄마, 엄마 나는 그거 설탕 있는 거 맞지?
조용, 조용, 조용. 맞아.
아니, 어, 나는 안 찍어. 이. 저거도.
도연이도. 나 안 빠질래. 응? 나, 나, 난 다 빠질. 도연아, 거기 올라가면 안 돼.
나 케이크.
너무 예쁘다.
내 거 이거.
자, 어머니.
내 거 이거.
네.
나 케이크는 왜 얻어?
다 니네 둘이 같이 먹으러.
기다려봐.
응, 우리 같이 먹자.
같이 먹, 먹어.
초코 하나 주세요.
어차피 다 못 먹잖아. 어? 도현이 뭐 먹고 싶은데?
눈이 진짜.
와, 초코 주는 거야?
정아.
다 양보하면 성현이는 못 먹어.
제일 큰 형아네, 제일 큰 형아. 어?
어때?
그런데 그러면 사십오 퍼센트 아파트.
아, 뭐야.
샤시까지 하면 한 삼십만 원 한다는 거잖아.
사과.
성현아, 이거 봐.
어, 헐, 너무 못하네.
어, 근데 물고기마다 다 다르지.
뭐해?
음, 정우 그림 그리는 거 엄마 기록해 남겨놓으려고.
이따가 버들치도 만들 거야.
지금 그거 그리는 건 뭐야, 그러면?
참치.
음,
아, 이제 개복치 만들 거야.
뭐 그리고 있어?
티비맨.
어?
티비맨.
아까는 상어 그린다고 했는데 성현이 상어 그리다가 망한 거.
지금 먹는 건 무엇인가요?
<laughs> 이름을 까먹었어요.
히모카와 우동. 히모카와 우동 한번 먹어볼래요?
어! 아, 저도 먹어볼래요.
음!
차가운데?
어, 성현이도 한번 먹어봐. 정우야, 성현이 젓가락 줘봐.
어, 나도 먹을래.
이게 맛있다.
먹게. 먹을래.
국민연금 개혁의 핵심은 칠십 년간 유지하는 데 방점이 찍혔는데요.
도현이는 어때요? 그 간장 찍어 먹어야지 맛있지. 면만 먹으면.
안에 더
면만 먹으면 제비 맛나.
노후 소득 보장이 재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논의해보자는 취지입니다. 배상진 기자입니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콕 찍어서 도현이도.
음!
어, 항해.
한번 먹어봐.
여러분 이것 보세요. 여기 긴 거를 이렇게 간장에 푹 찍어서.
음, 저도 국 한, 저도 국, 국수 저도 들어보세요. 국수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안 돼요? 동아.
아, 도현이 어때요?
네.
진짜 맛있어요?
네. 어, 먹어볼게요.
<laughs> 또, 또 사줘야 되나?
이거 봐봐요. 이름을 또 까먹었어요. <laughs> 히모카와 우동이 정말
히모카와 우동.
아니, 이거 큰다고?
맛있네요.
한번 찍어보고.
먹어본 우동 중에 먹어본 우동 중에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우동은 엄마가 할머니 집에서 훔쳐온 우동은 아니에요. 할머니한테 허락 받았어요, 할아버지한테.
진짜요?
네, 아까 할아버지가 가져가도 된다 그랬잖아.
히키사시 무리 우동. <laughs> 이름을 계속 까먹네.
히모카와 우동. 자, 추천합니까? 히모카와 우동?
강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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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는 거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난리 났네.
음.
지금 아직 아홉 시가 다 돼가는데.
뭐합니까?
아유, 아유. 아유, 도현이. 아유, 도현이. 아유, 도현이. 아유, 도현이. 맛있어요? 맛없어요? 어, 쏟지 않게 조심.
빌린 거 아니야?
이 라임은 먹는 거 아닙니다. 되게 맛없습니다.
아, 라임은 맛이 없어요? 아유, 도현이. 아유, 도현이.
음.
하지 마. 응.
찍어 먹는 거야 원래.
땡겨!
아, 이게 너무한 거 아니냐고!
땡겨!
야, 임마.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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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빨리 땡겨, 빨리 땡겨.
안 먹어, 빨리.
지금 지금 몇 시야? 아빠, 나 아빠 고기 샀어.
아까 야, 뜨거워, 위험해.
엄마, 이렇게 안, 안 아픈데?
쭉 세게, 쭉 한 번에.
지금 몇 시야?
너 시계 봐봐.
야, 거꾸로 입었다.
빨리 땡겨.
삼, 칠이 십사, 칠일은 제, 삼, 십, 제, 칠.
시작.
김생인 얼굴이 진, 지금 진, 엄청 징징거리고 못생겼어. 코도 크랬어. 네? 얼굴 못생겼네. 엄마, 김동이 나 얼굴 못생겼대.
잘했어요. 아니야.
아니.
시, 시, 시작.
내 사랑은
시작.
내 사랑은 이제 또 사랑은 우리 우리 우리.